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만약에 이 날짜는 좋은 날짜인지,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혹은 어디 좋은 데 가야 되는데, 뭐 이직을 해야 되는데, 창업을 해야 되는데, 정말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이 날짜에는 하면 좋은지, 혹은 이 시간에는 하면 좋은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이번 영상은 처음에 역학을 접해 보신 분들에게는 조금 헷갈리거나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 복잡한 게 싫다, 그런데 나는 정말 중요한 행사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 날짜가 좋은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미신왕국 행운의 달력을 이천이십육 년 것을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 달력을 구입하셔도 되고, 아, 나는 이 택일이라 그래서 날짜가 정말 중요한지 알겠는데 만약에 중요한 행사가 있다, 이 영상을 봤는데도 계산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사주 상담을 예약해 주시면 그때 택일을 여쭤보시면 관련해서 아, 이 날짜는 좋다 안 좋다 그것을 말씀드릴 테니까 이런 루트를 하셔도 되고, 사주 공부 좀 하고 싶다, 만세력에 대해서 좀 알고 있다, 그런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이 조금 이해하기 어렵다, 아니면 이것보다 좀 디테일 알고 싶다, 그러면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보다 더 디테일하게 응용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평소 영상보다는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택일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번 영상을 이해하시려면요, 크게 두 가지를 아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시간에 대한 개념입니다. 시간은 보통 한 시니 두 시니 그렇게 하지만 이 사주에서는 열두 가지 시간이 있거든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런 개념이 있는데, 자시는 보통 밤 열한 시 반부터 새벽 한 시 반 사이를 의미하는데 이 시간대가 정확히 언제를 의미하는지는 아실 필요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일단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런 시간이 있다, 이거 말고 계시고, 그리고 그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아래 이런 식으로 한자들도 되어 있잖아요. 맞죠? 한자들도 이렇게 작용을 한다, 이런 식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 이 한자는 예를 들면 자는 이런 식으로 쓴다, 그거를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인터넷에서 만세력이라는 것을 검색하셔서 거기에 생년월일을 넣거나, 혹은 만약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며칠 날 중요한 행사를 한다, 그러면 그 행사에 맞춰서 시간까지 만세력에 양력을 해서 뭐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검색을 누르시면요, 만세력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세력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는 이미지가 위에 보이는 네 칸을 천간이라 부르고요, 아래에 보이는 네 칸을 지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천간에는 한글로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는 게 나오고, 이와 연관지어서 한자는 이런 식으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것이 두 날짜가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갑이란 것은 한자를 이렇게 쓰고 을이란 것은 한자를 이렇게 쓴다. 이것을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정말 쉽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시면 아, 이제는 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헷갈리신다면 영상을 멈추신 다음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를 한자로 이렇게 쓰는구나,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를 한자로 이렇게 쓰는구나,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귀곡자 구선합수 추시법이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역학에서 엄청 많이 쓰는 그런 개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나름 임상해보니까 꽤나 정확도가 괜찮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거니까 한번 공부해보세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갑을병정 무계경신 임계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를 이해했다라고 전제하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갑, 기, 자, 오라는 이 글자는 숫자 구를 의미합니다. 이해하셨죠? 다음은 을경축미는 팔을 의미하고 그냥 공식입니다. 다음은 병, 신, 인, 시는 숫자 칠을 의미하고요. 정임, 묘유는 육을 의미하고요. 무계, 진, 술은 오를 의미하고 사해는 숫자 사를 의미합니다. 아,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의미를 보시면요. 위에 보시는 갑기자오는 구. 그래서 각자 한자들이 의미하는 숫자를 파악한 겁니다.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그 다음에는 만약에 내가 이천이십오 년 양력 시월 이십오일 낮 열두 시에 중요한 행사를 진행한다. 그래서 이것을 만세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한자가 여기 오른쪽부터 왼쪽 오면서 년, 월, 일시고 여기 일과 시가 있잖아요. 맞죠? 천간에 있는 여기를 일간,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을 일지라 하고요. 태어난 시가 여기를 시지랍니다. 시. 년, 월, 일시니까 하늘에 있는 것은 천간, 아래에 있는 것은 지지라 하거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천간지 파악하시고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이 일주 이 두 글자와 태어난 시간 지지 이 세 개의 합만 더하면 됩니다. 자, 한번 더 정리하면 일주의 글자와 그리고 태어난 시간의 글자에 합만 더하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표를 보겠습니다. 일단 정묘라고 있습니다. 맞죠? 정묘. 정이란 글자를 찾아보면 정이란 글자는 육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묘라는 글자는 이것도 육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오라는 글자는 한자를 찾아보시면 구를 의미합니다. 맞죠? 육과 육과 구를 더하면 육육구죠. 이것을 다 더하면 이십일이라는 숫자 나옵니다. 맞죠? 그러면 이십일이라는 숫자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셨죠? 육과 육과 구라는 숫자가 이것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총 합의 숫자가 총 십삼부터 이십칠까지 나오거든요. 자, 하나 더 해보면 만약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낮 열두 시에 뭐 중요한 행사를 한다. 자, 그러면 만세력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오 시, 즉 낮 열두 시를 적어 놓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만세력에 나오는데 무진일주에 무진일에 무오시니까 무진이라는 글자와 오라는 글자만 더하시면 됩니다. 아까 표로 보시면 무라는 글자는 오를 의미하고 진이라는 글자도 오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시, 오라는 글자는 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와 오와 구를 더하면 총합이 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것을 다 더하면 무조건 최소 숫자가 십삼이 나오고 최대 숫자가 이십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십삼이라는 숫자와 이십칠이라는 숫자가 그 날짜가 좋은지 기일, 즉 제가 말씀드린 좋은 숫자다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기고 안 좋은 숫자다 그러면 별로 안 좋은 그런 날짜인 겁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죠. 열한 시 십일 분을 해보겠습니다. 만세력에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갑신일이라는 게 나오고, 그리고 기사시라 그래서 갑신이란 글자와 사 이것만 다 더하시면 됩니다. 표를 보시면 갑은 구, 신은 칠, 그리고 사라는 글자는 사를 의미하죠. 그래서 구와 칠과 사를 다 더하시면요, 총합이 이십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십이라는 총합이 좋은 숫자냐 안 좋은 숫자냐 그것만 보시면 이제 내가 하는 행사가 중요한 날인지 아닌지 그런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숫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삼, 십오, 십육, 십팔, 이십일, 이십오, 이십육. 방금 말씀드린 숫자는 좋은 숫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십칠, 십구, 이십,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칠 이것은 안 좋은 숫자입니다. 여러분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냥 한번 알아두시고.